오늘날 우리 대한민국의 모습을, 현황을 두 가지 문장으로 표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 하면 우리 대한민국의 현실의 모습, 군중 속의 고독이라고 제가 표현하고 싶습니다. 군중 속의 고독. 사람들은 많은데 우리 식구들도 있고 우리 성도들도 있고 주변에 동네 사람도 많고 우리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정말 나와 마음을 동감할 수 있는, 공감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 내 마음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지지하고 섬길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 사람들 많은데 정말 나를 알아주는 사람 많지 않다 그거예요. 군중 속의 고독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문장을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풍요 속의 빈곤이다. 우리나라가 말입니다. OECD 국가에 들어갔지요. 선진국이라고 합니다. 이 주변에 보세요. 아파트 단지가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나름대로 직장도 다니시고 또 차도 몰고 다니시고 등등등 겉으로 볼 때는 부족함이 없어 다 부족해 보입니다. 근데 안에 들어가면 왜 이렇게 빚들이 많은지, 이렇게 얼굴을 봤는데 쪼달리는지, 참 그래서 항상 빈곤을 느끼는 거예요. 빈곤이. 나 가난하다, 가난하다. 그래서 풍요 속에 빈곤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자동적으로 연출되는 게 뭘겠어요? 자살입니다. 자살. OECD 국가 중에 가장 자살률이 많은 민족이 우리 민족이에요. 작년 자살 통계를 보니까 어쩌면요, 14,439명, 15,000명입니다. 15,000명. 40분에 한 명씩 자살하고 있어요. 하루에 40명씩 자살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지금 우리나라가 말이죠, 자살 최고 국가가 되고 말았어요. 왜 그럴까요? 힘들다 그거예요. 자살하는 사람들 연령층을 보니까 제일 많이 자살하는 연령층이 50대예요. 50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느 정도 기반을 조성하지 않았겠어요? 지위도는 올라가고 월급도 많이 받고 가장 행복할 시간에, 누릴 수 있는 시간에 왜 이렇게 50대 사람들이 자살률이 많을까? 두 번째 40대입니다. 그 젊은 40대 자살하고 있어요. 세 번째 60대입니다. 그 60대, 그 노후에 즐길 수 있는 60대, 그 다음에 30대. 이거 이처럼 볼 때 가장 왕성하고 말입니다, 행복하고 누릴 시간 40대, 50대, 60대, 30대 사람이 자살하고 있을 것을 볼 때 뭘 느끼는 거예요 도대체? 아하, 겉으로 볼 때는 부족함이 없이 보이고 누릴 수 있게 보이지만 실제로 들어가 보니까 힘들구나, 살기가 버겁구나, 정말 애롭구나.
제가 한번 이 자살하는 사람들의 제일 많은 원인이 뭐냐고 보니까 첫 번째 원인이 뭐냐면 경제적 어려움이야. 38%가 되더라고. 두 번째는 뭐냐면 질병입니다. 불치병, 질병 때문에. 세 번째는 뭐냐면 고독하다 그거예요. 외롭다 그거예요. 네 번째가 가정생활의 불화입니다. 이처럼 가장 처음에 자살의 충동의 원인이 뭐냐면 경제적인 어려움, 빚의 어려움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질병이라는 거죠. 그리고 외롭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가정의 불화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걸 볼 때 참 사람들이 힘들구나. 물질 때문에 힘들고 인간관계 때문에 힘들고 질병 때문에 힘들구나. 그래서 이 세상을 한마디로 말해서 고해와 같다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2020년도 4년 전에 앙케이트를 조사했는데 이렇게 조사했답니다. 당신은 1년 동안 살면서 생을 마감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1년 동안 살면서 4년 전에, 불과 4년 전에 자기 생을 마감하고 싶을 때가 있었습니까? 물어보니까 어쩌면요 5.2%, 20명의 한 사람이 죽고 싶었다고, 자살하고 싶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이처럼 말은 하지 않지만 갖가지의 그런 고통 때문에, 특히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질병 때문에, 인간관계 문제 때문에, 외로움 때문에 그리고 자기 목숨을, 하나밖에 없는 목숨을 그냥 버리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성경적으로 한번 가봅시다. 성경에서는 우리가 당하는 이 고난을 어떻게 해석하고 있을까요? 성경에는 고난을 어떻게 말씀하고 있을까요? 세 가지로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 고난은 꼭 기억하십시다. 끝이 아니고 과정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욥기서 23장 10절에 말씀하시기를 나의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정금같이 나오리라. 과정 속에 연단, 고난, 고통이 있지만 마침내는 정금이 된다는 것이죠. 믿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당하는 고난 크게 보이죠? 엄청나게 보이죠? 우리를 죽일 것처럼 보이죠? 그러나 과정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종점이 아니고 정류장인 줄 믿습니다. 굴이 아니고 말이죠, 터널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비껴나갈 때가 있다, 그 말입니다. 첫째, 고난은 과정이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고난은, 잘 기억하십시오. 고난은 실패가 아니고 성장의 과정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편 119편 71절에 내가 당한 고난은 유익한 것이다. 내가 당한 고난은 유익한 것이다. 이로 인하여 율례를 깨달았다라고. 할렐루야.
야고보서 1장 4절에 말씀하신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지만, 여러 가지 어려움을 만나지만 그 어려움이 나를 온전케 하고 굽이케 하고 부족함이 없게 만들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고난은 여러분을 실패자로 낙인 찍히는 게 아니에요. 그 실패가 아니고 여러분의 성장, 성숙으로 주는 우리의 큰 자본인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성경은 고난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마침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고난은 변장된 축복이라고. 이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이 고난만 잘 극복하고 패스만 하면 바로 변장된 축복, 큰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 이야기합니다. 로마서 8장 18절에 현재 당하는 고난은 장차 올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도다. 고난이 변하여 큰 영광이 된다는 사실이죠. 로마서 8장 28절 기억하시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이 모든 것은 고난이 포함됩니다. 고통이 포함합니다. 환난이 포함됩니다. 문제가 포함됩니다. 그러나 마침내 선이 된다. 가장 좋게 되어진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고난을 말입니다, 너무 비관적으로 생각하지 마십시오. 실패로 생각하지 마세요. 죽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과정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장의 기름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침내 축복의 주인공, 쓰임받는 사람이 되는 첩경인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고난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극복해야 합니다. 믿음으로 극복해야 합니다. 반드시 좋은 날, 하나님의 축복의 날이 오기 때문이죠. 아까 읽었던 마태복음 14장에 보면 대조적인 두 가지 일이 생깁니다. 첫 번째 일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5,000명, 남정만 5,000명이니까 한 2만 명 되는 사람들에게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 가지고 다 나눠주고 먹게 합니다. 나머지가 12바구니예요. 놀라운 기적이죠. 축복을 일으켰어요. 근데 이어서 조금 이후에 이제 제자들이 배를 타고 항해합니다. 그런데 저녁에 말입니다, 풍랑이 막 이는 거예요. 막 비는 안 내린 것 같아요. 막 바람이 부는 거예요. 풍랑이, 파도가 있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해요? 물이 말이 바닷속에 들어옵니다. 이 바다가 끼우뚱 끼우뚱 거립니다. 언제 죽을지 모릅니다. 아우성을 칩니다. 우리 죽게 되었다고. 저는 이 두 가지 장면을 보면서 이게 인간사의 모습이다, 우리 삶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금방 전에는 어떻게 해요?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납니다. 배불리 먹었습니다. 그렇죠? 12바구니 남습니다. 남았네, 남았네. 에? 장사 잘 되네, 장사. 아이고, 통장에 막 돈이 모으네, 모으네 하면서 너무 잘 되는 거예요. 근데 조금 지나니까 어떻게 해요? 배를 타고 가는데 이 배가 끼우뚱끼우뚱 거려요. 바람이 불어요. 풍랑이 불어요. 이제 죽었다. 난리 없이 고민이 되고 말이죠. 자, 성경 한번 읽어볼까요? 자, 14장 20절 21절 크게 한번 먼저 읽겠습니다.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니 먹은 사람은
자, 놀라운 기적이지요. 축복이지요. 잘되는 역사가 일어나요. 근데 곧바로 이어서 24절 읽겠습니다. 시작.
배가 이미 육지에 술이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바람이 불어요. 생각지 못했던 여러 가지 어려움이 생깁니다. 이런저런 어려움이 생깁니다. 그리고 고난을 받습니다. 힘들어합니다. 근심합니다. 절망합니다. 죽겠다고 아우성칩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은 말입니다. 호사다마라고 하지 않아요. 좋은 일 있는 후에 마귀가 낀다, 어려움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인생사를 새옹지마라고 이야기합니다. 새옹지마를 아시죠? 중국의 고서에서 나오는데 거기 보니까 말입니다. 어떤 노인이 있었어요. 노인이 정말 애기중지하게 한 마가 있습니다. 말이 있습니다. 어느 날 보니까 말이 도망가 버렸어요. 슬픔에 잠겼습니다. 며칠 후에 보니까 어떻게요? 그 말이 여러 말, 좋은 말을 또 데려옵니다. 기쁨이 생겼습니다. 말이 들어오니까 너무 기쁘고, 그 아들 하나가 있었는데 아들이 그 말을 탑니다. 말을 타가지고 떨어집니다. 다리가 부러져 버렸대. 그냥 슬픔이 옵니다. 근데 조금 후에 전쟁이 막 일어납니다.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어떻게 해요? 이제 청년들이 다 징역에 끌려갑니다. 이 아들이 다리가 다쳐가지고 끌려가지 않고 살았답니다. 다른 청년 다 죽었는데. 이게 <laughs> 바로 인간사입니다. 좋은 일이 있고 나쁜 일이 있고 고통이 있고 슬픔이 있고 좋은 일도 있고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인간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좋은 일 있다고 잘 된다고 교만하지 말고, 너무 좀 힘들고 어렵다고 절망하지 마시고, 항상 중용을 가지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보니까 정말 이 제자들이 말이야 배를 타고 말입니다. 가는데 풍랑이 일어요, 바람이 들어요, 물이 말이야 배 안으로 들어와요. 정말 끼우뚱 끼우면서 이제 죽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이 고난당하는 제자를 보고 그냥 팔짱만 끼었습니까? 뒷짐만 지었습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고난당하는 이제 제자들에게 세 가지의 모습을 취합니다. 첫째, 다가오십니다. 그 고난당하는 그 제자들에게 물 위에 걸으면서 다가옵니다. 두 번째, 다가올 뿐만 아니고 그들에게 가서 안심하라, 편안함을 줍니다. 격려합니다. 힘을 줍니다. 그리고 힘만 줍니까? 마지막 31절 보니까 어떻게 해요? 이제 풍랑을 잔잔케 합니다. 그리고 구원하는 역사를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볼까요? 25절 말씀을 먼저 보겠습니다.
자, 여기 기가 막힌 말이죠. 막 제자들은 말입니다. 이제 고통당합니다. 어쩔 줄 모릅니다. 죽는다고 아우성칩니다. 그 시간이 언제였습니까? 여기 보니까 밤사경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밤사경은 이스라엘 시간을 말합니다. 우리나라 시간으로 볼 때는 새벽 3시에서 6시 사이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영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새벽 3시 어떤 시간입니까? 껌껌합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가장 큰 고통입니다. 아주 무서운 환난입니다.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문제 있을 때 어떻게 해요? 주님이 다가오십니다. 여러분, 문제 있을 때 하나님이 다가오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다가오셔서 뭐합니까? 성경 봅시다. 27절 보세요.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따라합시다. 위로하고 격려하시는 예수님. 여러분이 정말 힘들어하고 아까 자살하는 경우 보니까 외로워서 <laughs> 고독해서 자살하는 게 삶이더라고요. 그래서 질병 때문에, 부부의 불화 때문에 외로워하고 있는 분, 주님이 찾아오기를 바랍니다. 찾아와서 격려하고 위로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위로와 격려뿐만 아니라 이제는 어떻게 해요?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십니다. 31절 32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어떻게 근본적으로 바람을 그치게 했습니다. 사람들을 붙잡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구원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주님께서는 마침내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한번 저를 자세히 보십시오. 사람들이 문제를 당할 때 말이죠. 아직도 저도 그런 경향이 있어요. 저를 너무나 하나님처럼 보지 않기를 바랍니다. 문제가 딱 닥치면 문제가 너무 크게 보이는 거예요. 그 문제 때문에 어쩔 줄 몰라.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다가오시는 예수님, 위로하고 격려하시는 예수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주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문제 있을 때 잘 들으셔야 해요. 아직도 저도 그렇다니까요. <laughs> 문제 있을 때 나도 모르면 두려워. 어떡하지? 그런데 문제보다 크신 주님을 바라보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 주님을 바라볼 때 주님의 위로가 느껴질 거예요. 주님께 기도할 거예요. 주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나의 기도 들어주셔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이사야 40장을 보니까 잘 들어보세요. 이사야 40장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입니다. 물론 범죄해가지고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70년 동안 바빌론의 식민지로 고통 노예 생활을 합니다. 너무너무 힘들어했어요.
고역이 힘들어 부르짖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근데 70년 동안 응답이 없었어요. 그때 절망과 좌절 속에 있었던, 문제 속에 함몰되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벌벌벌 떨고 고통 가운데 절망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이사야 선지자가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듣지 못하였느냐? 알지 못하였느냐? 너희 하나님이 영원히 계시노다. 영원하신 하나님이시다. 땅 끝까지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하나님에 대해서 이 리바이벌 시키는 거 다시 인식하는 거예요. 너희가 믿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우리가 믿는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야? 영원하신 하나님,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지금도 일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야. 우리 하나님은 말이야, 여기 성경 보니까 뭐라고 하면 나는 피곤하지 않는다, 곤비치 않는다, 명철이 한이 없다. 그러면서 말씀하시, 지금도 나는 거기 보니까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며 또한 무능한 자에게 힘을 더하시나니 여호와를 앙망하고 여호와를 바라보는 자에게는 새 힘을 주실 것이고 독수리의 날개를 장착시켜서 문제를 뛰어넘고 문제를 이길 수 있게 하느니라. 우리가 문제 당할 때 말이면 문제 속에 한 번 안 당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어쩔 수 없어요. 처음에는 문제가 크게 보여요. 바벨론처럼 크게 보여요. 거인처럼 보여요. 골리앗처럼 보여요. 그러나 그거보다 크신 분이 하나님이신 걸 알기에 빨리 주님을 바라보시고 주님 도우소서, 주님 도우소서. 그럴 때 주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문제보다 주님을 더 크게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께 맡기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다가옵니다. 위로하시고 격려합니다. 건져주십니다. 지금도 살아계신 주님 역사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더 중요한 교훈을 깨달아야 합니다. 베드로의 두 가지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믿음이 충천했을 때는 바다 위를 건넜습니다. 걸었습니다. 근데 믿음이 다운되고 환경을 보고 문제를 더 크게 보니까 물속에 들어갔습니다. 먼저 성경을 보겠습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지금 문제가 풍랑이 여전히 있습니다. 그렇죠? 물이 있습니다. 환난이 있습니다. 문제가 있습니다. 그때 주님을 크게 봤어요. 주님, 물 위에 걷게 하옵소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할 때 어떻게 해요? 걸어라! 믿음이 생겼을 때 물 위를 걸었어요. 문제를 이겼어요. 그런데 걷고 있는데 풍랑이 일어요. 바람을 봐요. 내가 왜 그러지? 믿음이 작아서 하나님 주님을 보는 게 아니라 환경을 봅니다. 문제를 더 크게 봅니다. 그때 물속에 푹 빠집니다. 30절 읽겠습니다. 30절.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 보십시오.
그게 바로 인간입니다. 베드로만 아니고 저와 여러분, 제가 목회 37년 했는데 여전히 이 모습이 연출되더라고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믿음은 좋을 때는 뭔가 합니다. 큰 일을 감당합니다. 문제 해결합니다. 근데 문제가 더 크게 보이는 거예요. 어느 때는 문제가 퍽 살려주세요. 어쩔 줄 모르는 이 형편없는 모습. 그런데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베드로가 한때는 믿음이 있었어요. 믿음이 다운됐어요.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그러면서 믿음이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는 거예요. 믿음이 안전된 믿음이 되는 거예요. 온전한 믿음이 되는 거예요. 굳센 믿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오르락 내리락 했던 믿음이 그런 것을 반복하면서 계속 그래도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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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나가니까 온전한 믿음이 돼요. 완전한 믿음이 된 거예요. 확실한 믿음이 된 거예요. 그 믿음으로 초대교회의 영적 지도자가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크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인물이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베드로가 말입니다. 이제 초대교회 성도들을 관리합니다. 살펴봅니다. 목양합니다. 우리 성도들도 그때 환난이 얼마나 많습니까? 지금은 우리가 종교 자유에 있어서 누구든지 이렇게 예수 믿고 교회에 와서 예배 잘 드리지만 그때는 진짜 예수 믿을 목숨을 내배쳐야 합니다. 그러니까 환난이 많았어요. 성도들 가운데서도. 그러니까 이 성도들이 말입니다. 믿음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예요. 자기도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들에게 웃으면서 이야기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믿음이 조금 다운됐다고, 조금 세상적으로 좀 빠졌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저도 그런 사람입니다. 오르락 내리락 했습니다. 그래도 주님을 부르세요. 주님께서 여러분의 믿음을 온전케 해서 금보다 더 굳센 믿음의 사람이 돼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그들을 격려하고 위로했습니다. 성경 한번 찾아볼까요? 베드로전서 1장 6절로 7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지 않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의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할렐루야. 깨달았지요? 그러면서 말입니다. 베드로는 계속 그들에게 믿음이 좀 다운돼도 세상적으로 빠고 근심 걱정해도 야단치지 않았습니다. 격려하고 위로했습니다. 그런 가운데도 주님을 붙잡으세요. 여러분의 믿음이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이 될 겁니다. 하나님께 칭찬받고 영광받고 존귀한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한 가지 이야기하고 마치기를 원합니다. 복음성가 아버지라고 하는 초대 흑인 복음성가 가수가 있습니다. 토마스 A. 도시라고 하는 이 초기 복음성가 아버지예요. 그분이 이제 간증을 잠깐 이야기 마치겠는데, 그분이 말입니다. 이제 전 지역에 다니며 미국 전 지역에 다니면서 이제 찬양 집회를 인도합니다. 먼 지역에 이제 찬양 집회하러 집을 떠납니다. 근데 그때 그 아내는 만삭된 몸이었어요. 9개월 이상 됐던 아기를 이제 조만간에 출산할 수밖에 없었던 그때 아내를 두고 집회를 떠납니다.
잘 다녀올게. 애기, 혹시 애기 나면 잘 낳아 <laughs> 하면서 떠났습니다. 집회를 열심히 하는데 전보가 왔어요. 전보. 그때는 뭐 아마 전화가 별로 없었나 봐요. 전보가 왔는데 뭐라고 전보가 왔는가 하니 당신 아내가 위태합니다. 애기도 낳고 그랬는데 애기도 죽을 수도 있고 아내도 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위태합니다. 전보를 받습니다. 근데 말입니다. 이 사명자들이 말이죠. 이 목회자들이 아무리 집안에 그런 일이 있어도 어떻게 해요? 목회를 포기할 수 없잖아요. 주일날 설교를 포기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집회를 마치고 좀 뒤늦게 집에 도착했어요. 어쩌면요. 집에 도착해 보니까 어쩌면 아내가 아기를 낳으면서 아내도 이 세상을 떠나고 아기도 이 세상을 떠나고 둘 다 죽었어요. 그걸 본 거예요. 그걸 보는 순간 아무리 믿음 좋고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이 도시 이 복음 사역자가 마음에 불신이 생긴 거야. 하나님, 내가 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했는데 애기도 죽이고 아내도 죽이고 이게 뭡니까 도대체 말이지. 그러면서 하나님께 항의를 합니다. 그리고 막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막 기도도 안 나와 그냥. 하나님 그럴 수 있습니까? 내가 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했는데. 막 정처 없이 외롭고 절망 가운데 있었는데 그때 친구, 초등학교 선생 친구가 전화가 온 거예요. 얘야, 너 너무 힘들게 그렇게 있지 말고 우리 학교 시골 전원도 좋고 그러니까 우리 학교 정원이 너무 좋으니까 여기서 좀 휴양 좀 하고 가라고. 그래 친구가 전화가 온 거예요. 너무 힘드니까 그냥 간 거예요. 그때 겨울이었는데 그 학교 정문에 딱 도착하는데 운동장에 말이죠. 눈이 와가지고 눈이 하얗게 덮어버렸어요. 근데 이상하죠? 성령께서 감동을 주신 거예요. 그 눈을 보는 순간 성령께서 이런 감동을 주셨대. 너 지금까지 나를 원망했지. 이런 죄 저런 죄 많이 졌지. 그럴지라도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너희 죄를 이 흰 눈처럼 흰 눈이 쫙 쌓였는데 희게 내가 했다. 네 죄를 다 용서했다. 나는 하나님을 원망했는데, 하나님을 불평했는데, 하나님께 항의했는데 하나님이 내 죄를 용서하시다니 막 울컥하는 마음이 들었어. 그래서 교실로 들어가가지고 교실에 엎드려져가지고 주님, 내가 하나님께 원망한 걸 용서해달라고 팍 하면서 기도하는데 그때 성령께서 찬양이 생각나는 거예요. 전혀 지금까지 부르지 않았던 새로운 찬양이 막 생각나면서 흥얼거리면서 막 기도하면서 그러면서 순간적으로 그 옆에 피아노가 있어요. 피아노 가서 나름대로 이렇게 작곡을 한 거야. 반주를 한 거야. 그리고 가사를 적은 거야. 막 그 찬양하면서 그동안 하나님에 대한 원망, 불평이 싹 사라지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나를 도와주신다, 또 새 길을 열어주신다, 그런 믿음의 비전이 온 거야. 막 그 찬양을 말입니다. 정신없이 부릅니다. 그리고 집회 가면서 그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막 치유받고 변화되고 새롭게 되어지는데 그 찬양이 어떤 찬양인지 아십니까? 여러분이 잘 아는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우리 한번 찬양할까요? 이 찬양하면서 여러분 혹시 마음에 절망이 있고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이 있는 사람, 환경이 너무 힘들어서 좌절하고 싶고 심지어 죽고 싶은 마음이 있는 사람, 이 찬양 가지고 다시 소생됐으면 좋겠어요. 힘을 얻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한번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